정형외과 전문의 이동규 원장입니다. 골프 엘보는 우리 내상과염으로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요. 팔에서 안쪽에 있는 근육이 쭉 와서 여기 팔꿈치에 달라붙게 됩니다. 그래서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여기에 염증성 반응들이 생기게 되고 인대가 약해지면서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데요. 결국에는 거기를 치료하는 방법은 얘를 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면 됩니다. 그래서 충분한 휴식, 적절한 스트레칭, 그리고 염증 반응을 가라앉힐 수 있는 약물과 물리치료를 받으면 충분히 호전이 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증상이 너무 심한 경우 내지는 인대의 상태가 너무 약화된 경우에는 조금 더 추가적으로 치료를 할 수 있는데요. 그거를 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충격파 치료라든지 아니면 인대 강화 주사를 통해서 인대의 회복을 조금 더 강하게 만들어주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또한 팔꿈치를 이제 사용을 하는데 보호대를 착용을 통해서 이쪽 부분에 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준다면 이것도 조직을 치유시키는데 훨씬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